이번에 우리 중고 대학 청년부에서 어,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중요한 행사를 합니다. 저희 때도 그랬거든요. 올라이트라는 걸 했어요. 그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어느 때는 막 게임도 하기도 하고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새벽송 돌기도 하고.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런 걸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그런 걸 재현하는 중고대청이 이번에 그걸 합니다.
목사님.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그, 그, 야! 뭐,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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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다. 오, 오, 우와, 우와. 오, 어? 해본다. 안 돼. 오, 오! 와. 언니, 우리도 창문 열어요. 아, 우와, 추워.
이런 집 하나 더 있어. 위에 올라가면. 위에 집이 더 좋다.
왜?
와, 대박.
예쁜데?
아, 미키마우스 안 입은 거 다행이래.
어.
예쁜데?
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목사님.
자, 우리 좀 서열을 정하자.
진짜 말 없이. 서열요?
어, 좀
목사님 괜찮으시겠어요?
여자 타임? 왜 카노? 우리 한번 연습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자, 우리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 다음에 저들 밖에 한 밤 중에 이 두 곡을 해볼게요. 주의 부모 앉아서 양들을 자던 목자들 이스라엘 왕이 하셨네. 아 하자. 아멘. 저희 동산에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니까.
자, 빨리 일어나세요. 아니, 빨리 와. 자, 빨리 와.
가라.
빨리 와.
아, 목사님 진짜 제발.
안 돼, 해야 돼. 제발 없어.
와, 이거 뭐야? 아, 이거 유준이 거야.
자.
목사님 저 머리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미안해.
일로 와.
아니, 에스더 주일날 보는 모습 그대로인데.
왜요, 왜요? 너무 잘 어울려요.
머리 이렇게 했어 그때 뭐였지?
네?
머리 뭐 썼지 않았어?
아, 뭐 모자도 썼는데.
모자 모자 하나 써.
자, 어, 자, 딱 닦아줘 봐라.
어, 모자도 쓸까요? 네.
내가 내가 할래 이거. 자, 네가 이거.
와우, 대박.
자,
은성아, 네 선물 하나 더 있다.
은성아, 내가 다 준비했다.
목사님 이거
너는 내일 내가. 자, 여러분 이리 와보세요. 일단 봐봐. 자, 간다.
야, 은성아 이쁘다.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거의 드레스야 지금.
고요한 밤.
아, 이거 예수님이 주인공 되셔야 되는데 은성이가 주인공 큰일이네. 아니, 예수님 기뻐하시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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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불만 켜주세요. 불 켜봐.
자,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예쁜데?
시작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아기 잘도 잔다.
와, 너무 예쁘다.
자, 어제 차 동선 짜볼게요. 동선, 동선, 동선.
잠깐만.
동선. 자, U자로. 자, 불 한번. 자, 불, 저 뒤, 방, 안방 저기. 하고 문 닫으시죠.
그 문을 닫아버려.
문 닫았죠.
은성아 켜라. 안 보여.
자, 크리스마스잖아요, 그죠? 진짜 예수님의 어, 탄생을 우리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가 찬양을 또 영광 돌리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부처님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행복하다.
자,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들의 목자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전도사님, 장로님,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
우리 수아 선물 두고 가겠습니다.
수, 선물로 수아를 두고 가는.
아.
몇 층이에요?
저요.
문이 닫힙니다.
빨리 들어 들어와 왜 안?
대단히 혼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법인 누구야? 법인 누구야? 혜인아 왜 가지고 왜? 아니, 아니 왜?
오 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옆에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유자, 야 산타, 야 안녕. 산타, 야 안녕.
여기 안녕하세요.
재정비, 재정비.
안녕하세요. 정리해 줘 빨리 저기 트리입니다.
뭔데 이거는? 도와주세요.
이렇게
저 지금 이것 때문에 감전될까봐 저 화장실도 못 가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해서 딴 가면 안 되거든. 이거 지금이 뭐
우리 다 꺼야 돼. 저 이거 빨리 하고 벗고 싶거든요. 자, Good. 이거 왜 이러냐?
자, 시작하겠습니다. 은성아, 최고. 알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하나 둘 셋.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들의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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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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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목사님 사모님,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 켤까요?
네.
축하한다요.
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사진 찍으십시오, 사진.
사진 찍어야 된다. 사진 찍어야 된다. 잠깐만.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쿠키야 이거. 구호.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쫓겨나게 생겼다 지금.
끝. 네팔리 집에 가 이제.
어. 우와, 뭐야, 뜨고 있는데? <laughs> 이거 맞아? 추워요. 살려주세요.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우와. 미안하다. I'm sorry.
우리는 노예일까 노예일까?
근데 노엘이 뭔 뜻이에요? 민지 형. 어, 민지 형이 아니었네.
박태준 바보. 아, 추워. 움직여야 돼.
손 시렵죠? 이런 것도 남자가 찍어줘야죠.
너 은근 카메라 열심히 있다.
아.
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하나, 이 몰골로?
저희는 지금 해발 천오백 미터.
Mayday! Mayday!
엄홍길 대장님.
메이데이!
원래 카메라는 저 앞에 가서 미리 찍어야 돼, 태수야.
확인.
야, 여기가 진짜 등산이네 이제. 올라가? 와.
진짜 올라가야 되나?
근데 여기 좀 무서워.
올라갑니까?
네, 올라갑니다. 정상으로. 야, 누구 찬양 좀 틀어줘봐. 힘날 수 있도록 크리스마스 찬양.
오케이, 여기가 정상이었어.
아, 여기가 정상이구만.
정상이다.
아, 저기로야?
누나 진흙 진흙. 진흙 있대요.
아, 해 뜬다. 미쳤다. 야, 일곱 시다 벌써.
야, 우리 만난 지 벌써 열두 시간 됐어. 기와집 대박. 이거 절이래. 에? 절이라고요?
해 뜬다. 사진 사진 찍으라니까 은석이 뒤통수 찍고 있다.
아니에요. 아니 뭐야 얘. 좀 좋을지도. 아, 자, 아 저기 정신 사나워요.
땀 났쥬? 어, 언니, 아 누나. 얘 꺼도 될까요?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메리하고 크리스마스 아니었어?
어, 완전 꺾여 있는데? 여기 하면 더 있구나.
아니요, 그냥 그냥 추리한 김에.
그러니까 너가 약간 시험 될 것 같아서 안 하긴 했는데.
아니 이게 너무 좋은데 아이디어가?
동생이 추리하는데 소감이
잘 어울리네요.
이런 아이디어 어디서 나오겠어? 너무 감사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저였어야만 하는 거잖아.
봐봐.
응, 맞아 맞아.
너는 봐봐. 안 어울리잖아.
안 어울리잖아요.
근데 너는
너무너무 고통받는.